이제 첫 시간 우리 회사 소개 시간인데요. 우리가 흔히들 부러워하면 지는 것이고 미치면 이긴다고 합니다. LSP 피플에서는 이분을 미친 말이라고 하더군요. LS피플의 열정 아이콘 레드다이아몬드 김창혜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창혜입니다. <laughs> 아, 제가 이제 미친 말의 아이콘이 됐나요? 승급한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일단 먼저 부산에서 세미나를 이렇게 개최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해주신 일단 정인조 스폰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이 첫 시간에 허락해주신 시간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과거와 현재와 미래. 자, 지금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불안한 게 뭐냐면 앞으로 일어날 일이 굉장히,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사장님들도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 어느 게 더 중요할까요? 그렇죠. 살아갈 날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과거에는요, 우리는 직업에 따라 미래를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자, 직장인은 어땠을까요? 직장인은 5년 뒤에 과장님처럼 살겠구나. 누구나 다 똑같이 생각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10년 뒤에는 어땠을까요? 부장님처럼 살겠다. 직장생활 했던 분들은 다 똑같이 이런 생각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측성이 가능했던 그런 사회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자영업은 어땠을까요? 과거의 자영업은 정말 많은 분들의 꿈이었습니다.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만 해도 저의 옆에 짝꿍은 너는 꿈이 뭐니? 이렇게 물어보면요. 나는 슈퍼 사장님이 될 거야. 이렇게 말하는 저의 옆집 짝꿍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변했냐면 악몽이 되어버린 거죠. 산업 자본주의 시작부터 희망이었던 자영업은 지금은 절망으로 바뀐 상태입니다. 2022년도 한국 경제 성장률을 보면요, 2.8%에서 3%라고 합니다. 그런데 세계 경제 성장률을 보면요, 4.4% 하향 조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경제 상황과 시장의 분위기는 어떨까요? 18년 만에 최악으로 떨어졌다는 얘기죠. 자, 그럼 가정에서 가장 큰 갈등의 요인이 된 거는 뭐냐면 1위가 바로 건강이고요. 두 번째가 경제적 어려움이라고 합니다. 자, 2022년도는 인플레이션, 세계 경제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이슈로 인플레이션이 시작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지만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죠. 자, 1년 이상 지속될 거라고 했고요. 그리고 기업의 절반은 내년 투자 계획이 없거나 9% 아직 세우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자, 21세기 경제는 네트워크 경제입니다. 한마디로 시간과 노동을 맞바꾸며 살아가는 사람들 중 다수가 몰락하고 네트워크 플랫폼을 소유한 사람들만이 부와 명예를 한꺼번에 거머쥐게 될 지금의 현재이자 미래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자, 새로운 소비, 현명한 소비, 소비가 소득이 된다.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는 소비하면서 돈을 버는 시대, 즉 prosumer의 세계가 펼쳐질 거라고 예측을 했고요. 지구촌은 강자와 약자 대신에 빠른 자와 느린 자로 구분될 것이며 빠른 자는 승리하고 느린 자는 패배한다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자, 이미 핸드폰 하나로 모든 게 이루어진 세상이고요. 그렇다고 하면 올바른 플랫폼 비즈니스 네트워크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라 소비 패턴을 소득의 기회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사업이 진행되는 것. 이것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것입니다. 유통의 변화를 보면요. 자, 생산에서 소비까지 오기 전까지는 몇 단계를 거쳐야 했었죠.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시대의 흐름 바로 직거래, 다이렉트가 됐죠. 플랫폼 비즈니스는 가치를 연결하는 플랫포머, 그리고 지금의 트렌드라는 것입니다. 자, 합리적인 소비 유통어, 일반 소비는 쉽게 얘기해서 대형마트, 자, 그리고 홈쇼핑, 인터넷 쇼핑몰, 자, 소비 구입, 단순 소비, 포인트 적립. 단지 포인트만 적립해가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엘에스피플 에이전트 멤버십을 보게 되면요. 자, 스킨케어, 건강식품, 생활필수품을 통해서 회원가 구입, 사업활동 가능, 지속성, 경제 이익이 있고요. 바로 무엇으로 연결되냐? 현금으로 연결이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될까요? 자, 플랫폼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제조 공장을 갖고 있나요? 제조를 갖고 있나요? 점포를 갖고 있나요? 유급 인력을 보유했나요? 파산하면 리스크가 있나요? 정답은 없다라는 겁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최소한 공정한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이고요. 자본, 점포, 학력, 경험, 리스크가 전부 다 필요 없다라는 거죠. 당신의 100만 불짜리 열정만 있고 시간과 나의 노력만 있으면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성공의 조건은 합법적인 기업인지, 검증된 생필품 취급 기업인지, 글로벌 비즈니스 기업인지, 보상 플랜 바이너리 방식인지, 검증된 시스템을 갖춘 기업인지. 자, 엘에스피플 우리 사장님들에게 소개하겠습니다. 빛과 소금이 되어 이웃과 함께 아름다운 시간을 나눈다라는 뜻이고요. 어떤 컴퍼니 회사냐면요, 글로벌 컴퍼니 회사입니다. 자, 법과 규정을 준수하는 준법 경영과 국내를 넘는 글로벌 비즈니스 구현, 나눔 문화로 인류 환경에 기여하는 미래 기업 완성, 전문 컨설팅으로 에이전시의 체계적인 성공 관리, 최고의 프리미엄 에이전시 지역 센터 확보를 하고 있고요. 혁신적인 마케팅 최상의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강남 테헤란로에 가시면요, 한신 인터빌 24층 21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대강실과 소강실 그리고 미팅룸까지, 그리고 너무도 사장님들이 좋아하시는 플러스 쇼핑까지 할 수 있고, 그 자리에서 바로 쇼핑을 하고 회원 등록이 가능하고 회원가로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특수판매공제조합의 제904호에 가입이 되어 있는 합법적인 회사입니다. 대표이사는 김성민 대표님이고요. 김성민 대표님은 SFC 바이오 연구소의 공동 대표직을 맡고 있습니다. 2021년도에 중기부상을 수여받았고요. 뉴트라슈티컬 시스템을 통하여 서울대학교 세브란스병원 단국대학교 병원의 산학연 연계 시스템으로 인하여 기능성 원료, 닥터헬리파 프로젝트, 알츠하이머 프로젝트, 관절 프로젝트, 그리고 수상 실적도 인증서까지, 그리고 이미 다 알고 있는 언론에도 많이 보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SFC 바이오 연구소는요, 글로벌로 현재 진행 중이라는 것입니다. 저희 엘에스피플의 브랜드를 소개하겠습니다. 린시아, 주디스 리버, 미네랄 라인, 비아제. 자, 레드라인 화장품이고요. 자작나무 수액 100%이고요. 모든 화장품에는 정제수가 들어가 있는데 저희는 정제수를 넣지 않았고요. 자작나무 수액과 그 다음에 서류, 석류, 발효 추출액을 넣어 엘락산의 피부톤과 광채로 빛나는 피부를 선사하는 화장품입니다. 자, 미네랄 라인입니다. 예쁘죠? 앞으로는 이제 이렇게 비키니를 입어야 될 계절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자, 림프절에 대해서 저희 사장님들한테 제가 좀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요. 림프절이란 온몸의 나쁜 물질을 걸러주는 필터입니다. 자, 어디 어디에 있을까요? 자, 경부 림프절이 있고요. 겨드랑이 림프절이 있고요. 대동맥 림프절이 있고요.
대퇴 림프절이 있습니다. 자, 이 림프절은요, 반신욕을 하시게 되면요, 가장 빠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저희 엘에스피플의 사해소금 입욕용으로 저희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해소금이 좋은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겠습니다. 사해 미네랄이 피부에 좋은 이유는 피부 장벽 강화, 피부 호흡, UV의 강함, 강한 지속성, 빠른 효과, 맑은 피부, 천연 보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러블 케어까지. 이렇게 좋은 사해 미네랄이냐, 특별한 사해 미네랄이 12가지의 천연 미네랄이 함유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엘에스피플에서 만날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엘에스피플에서는 6가지 종류의 제품이 구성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단순한 주얼리가 아닌 아주 특별한 의미와 생명이 깃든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보석입니다. 자, 비아젬은요, 비아젬만의 소중한 이 생체 원소, 쉽게 얘기해서 생체 원소 보석이라는 뜻입니다. 그 안에는요, 모두 의미 있는 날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비아젬을 많이 구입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2022년도 제네바 국제 발명전에서 이렇게 기술면에서 금상과 특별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배우 이유미 씨와 그 다음에 신애라 씨가 얼마 전에 비아젬에 직접 오셔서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갤러리아 백화점, 그 다음에 현대백화점, 청담동 플래그십 스토어에 벌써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 기회를 통해서 저희 남편에게 좀 부탁을 하겠습니다. 12월 7일 날 무슨 날인지 알죠?
네.
<laughs> 자, 간단하게 좀 있으면은 제품에 대해서 또 별도로 조윤 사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만 소개를 하겠습니다. 린시아 제품에는요, 보때와 매종이 있는데요. 주방세제 제1종이고요. 세탁세제, 섬유 유연제까지, 그리고 최초 기술의 최신 기술 칫솔이 있고요. 메이플 치약과 디포레이션 치약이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가장 신상품으로는 또 텔라피 콜라겐 샴푸 트리트먼트, 그리고 핸드크림까지 지금 현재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100% 식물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린시아 상태입니다. 소화흡수 프로젝트 닥터 헬리퍼가 준비되어 있고요. 치매 예방 치료에 비트리션, 그 다음에 혈액 개선제 서큐파워, 그리고 멀티비타민인데요. 9가지 영양성분 100%가 제공 공급되는 멀티비타민, 아연 함유 17종의 유성이 100억 마리 보장이 되어 있는 퓨전 바이오틱스, 캡슐에서 원료까지 100% 식물성인 베이지 오메가 5세대 프로바이오틱스죠. 유산균입니다. 전립선 건강 케어 가장 좋은 맨부스터, 비타민C 함유의 천연 항산화제 피크노제놀, 사포닌 15mg 들어있는 발효 홍삼 오비어스, 그리고 식약청에 인정한 개별 신소재 조이 트러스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준비된 건 이제 다이어트 제품이에요. 다이어트 제품인데 저희가 이 다이어트 제품이 작년에 나왔어요. 근데 저희 산하에서는 사실은 이 다이어트 제품이 4개월 동안 하셔야 되는데 저희는 이거를 4주로 단축을 해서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4주 동안 한 그 자료를 우리 사장님들께 좀 보여드릴게요. 자, 4주 동안 했고요. 이렇게 남성분들도 같이 슬림비 다이어트 제품을 드시고 이렇게 살이 많이 빠지셨어요. 5kg가 감량이 되셨고요. 그리고 여기 여자분이 제일 많이 많이 빠지셨는데 이분은 9kg가 빠지셨어요. 제품을 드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5kg가 빠졌고요. <laughs> 여기는 4kg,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분도 4.5kg. 자, 다이어트를 어떻게 했냐 이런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간단했습니다. 먹을 거 다 먹고, 우리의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게 뭐죠? 우리가 먹을 거 <laughs> 먹어야 되는데 못 먹는 게 그게 가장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그런데 이 슬림비 다이어트는요, 저희가 4주 동안 진행을 하면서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슬림비만 그냥 단지 복용한 것 뿐이었어요. 그랬는데도 이렇게 보시면 4주 동안 먹은 거에 다 이렇게 제가 사진을 다 올려놨습니다. 근데 저희 신랑 이만영 사장님이요, 제가 다이어트를 굉장히 싫어해요. 같이 다이어트를 해야 되니까. <laughs> 제가 안 먹으니까 같이 안 먹게 되니까 가장 싫어해요. 그래서 올 여름에는 저도 좀 비키니를 좀 입고 한번 다시 또 도전을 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4주 슬림비 다이어트 프로젝트를 진행했다라고 합니다. 자, 엘에스플 효자 상품입니다. 방촉매 공기 살균기고요. 강력한 공기 정화는 기본이고요. 바이러스 박테리아 제거하고요. 10단계 정화 시스템을 거쳐서 대한민국 의료진이 선택한 에어 가이디언. 두 번째는요, 효자 상품입니다. 자, 개인용 종합 자극기입니다. 식약청에서 인정한 인증받은 의료기고요. 마그네슘, 칼슘, 그 다음에 나트륨, 철분, 규소 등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근육통 완화, 혈액순환 개선에 굉장히 뛰어나고요. 열로 병을 고치는 한의원에서 치료받는 원적외선 의료기라는 얘기입니다. 전자파 1도 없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상품은요, 라파 402입니다. VIP인데요. 저는 이게 왜 402가 굉장히 궁금했어요. 근데 제가 <laughs> 자세히 들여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402개 침을 맞는 효과, 402개 뜸을 흘리는 효과, 그 다음에 402개를 사용한 의료용 레이저 조사기. 그래서 402 라파라고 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식약청에서 허가받은 슬관절 퇴행성 관절염 통증 완화 치료기, 의료기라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엘에스피플에서는 우리 어른들만 드시는 게 아니라 어린이를 위한 제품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앙팡 어린이 선물 세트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슈가 되고는 저희 엘에스피플의 3박자 건강이죠. 이렇게 소화, 흡수, 음박까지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홍보용으로도 많이 쓰고요. 그리고 거기에 스티커 제작에다가 나의 QR을 넣고 전화번호까지 넣어서 요거를 홍보용으로 썼을 때 많은 분들이 드시고 또 문의 전화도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이 한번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사람들은 부자가 되고 싶어 하죠. 잘 살고 싶어 합니다. 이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꿈이고요. 1%의 부자의 법칙. 일본 최고의 부자 사이토 히토미가 1% 부자의 법칙은요, 뭐라고 말을 하냐면요, 진지하게 즐거운 생활을 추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요, 나는 어느 쪽인지 우리 사장님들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쥐꼬리만 월급을 들어왔으니 오늘도 열심히 쥐꼬리만큼만 일하고, 응? 그런 다음에 어떻게 돼요? 앉아서 시간만 때우다가 빨리 튀어야지. 나는 전생에 쥐새끼였나? 찌찌찌찌. <laughs> 이런 삶을 사실 건지, 아니면 이렇게 폼나는 인생, 경영자의 마인드로 열심히 일할 테니 경영자의 월급을 주세요. 품이 뭐라고 써있죠? 품위 유지, 품위 유지비 운전기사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어느 쪽을 살 건지는 우리 사장님들이 지금부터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돈 세서 잠드소서. 이건 누구나 다 갖고 싶은 꿈이죠. 로망입니다. 자, 보상편에 들어가겠습니다. 21세기 최신 마케팅 방식이고요. 나로부터 두 개의 라인이고요. 사업의 확장이 매우 빠르다. 매출 공유를 통한 수입의 극대화, 무한대수, 무한이월, 무한 누적이라는 뜻입니다. 팀 사업으로 개인 능력의 한계점을 완벽하게 보완을 했습니다. 보상 플랜은요, 추천 보너스, 후원 보너스, 승급 보너스, 매칭 보너스, 리더십 보너스, 오토십 보너스까지 있고요. 비즈니스의 조건은 똑같이 1000BB를 달성하시면 누구나 다 비즈니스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요, 비트리전 closing pack에 보시면요, 맨 위에 보시면 모든 제품에는 BV와 CV가 붙어 있어요. 근데 포인트에 보면 1000BB, 1000CV 이렇게 써 있죠. 여기에 BV가 1000으로 맞춰지면 누구나 다 사업자 팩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500BV로 되어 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두 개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누구나 다 쉽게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LSP 하나 제휴카드이고요. 24개월 무이자 가능하고요. 한 달에 91,166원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루에 3,550원. 우리가 하루에 커피 한 잔만 안 드시면 누구나 다 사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실 수 있으시죠?
네.
<laughs> 자, 브론즈로 시작해서 브론즈로 마무리. 내가 먼저 제품 애용, 늘 시스템 속에서 세미나 반복 초대, 그리고 브론즈 꾸준히 배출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트워크 비즈니스의 성공의 조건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믿음과 확신, 회사, 제품, 그리고 스폰서, 그룹, 그리고 나입니다. 내 사업임을 인정하시고 결단하고 시작하고 마음먹기, 알아가기, 실행하기, 성장, 복제. 성공한 사람들은 포기를 모른다고 합니다. 그들은 그만둘 줄 모르고 포기하지 않죠. 만약 당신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는 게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우리들의 공식 한번 보겠습니다. 자, 플러스 소비자, 사업자에게 더 나은 품질을 제공하기 위해 마이너스 중간 단계와 유통 절차 마진을 없애고 나누기 수익을 다시 좋은 상품으로 소비자와 사업자 함께 나눔으로써 곱하기 소비자, 사업자 만족을 두 배로 키우는 새로운 유통 방식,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나음이 아닌 다름으로 오직 LS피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합니다. 5월 프로모션입니다. 벤츠 프로모션은 5월 31일까지인데 아직 진행 중이고요. 오토시 프로모션 또한 12월 달까지입니다. 이것 또한 아직 진행 중입니다. 네트워크 경력 27년의 왕 대빵 스폰서님이 함께 하시는 LS피플입니다. 기회와 시기, 즉 타이밍. 기다리는 것이 아닌 내가 만들 수 있는 것. 글로벌 one code ID 사용으로 바이너리 안에서 무한 사업자 구성이 가능. 2022년도 미국, 일본 오픈으로 예정되어 있고요. 2022년도는 LS피플에서 이렇게 도약으로 스타트를 했습니다. 우리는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아직 시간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장님들 네잎클로바의 뜻은 아시나요? 누구나 다 알죠? 행복, 럭키. 그런데 세잎클로바의 이 꽃말 뜻은요, 행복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부산 세미나에서 이 행복으로 제가 시작을 해봤어요. 행복은 당신이 원하는 곳에 있습니다. 행복, 생활 속에서 행복, 아름다움의 행복, 행복한 기억에 감사. 감사합니다.
네, 회사 소개를 열정적으로 설명해 주신 김창혜 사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